근데 어디로 가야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죠?
나간 거 아니야, 우리? 나온 거 아니야?
아예 나와버렸는데, 우리?
길이 어지러워.
점점 잔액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돈을 두드려 되게 생겼다.
담담합니다.
이 길로 가면 된다.
그렇지, 그렇지. 하는 곳이 보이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신림선이라고.
아, 바닥에 있네. 이렇게 딱 안내가 되어 있고.
네네.
엄청 깨끗해요. 아까도 말했지만.
근데 진짜 깨끗해.
그니까. 새로 만들어서 역시.
이게 생기고 나니까 더 뭔가 시간이 단축이 되더라고.
나는 9호선 탈 일이 있는데 좀 더 가까울 것 같기도 하고.
어.
일단은 막 이 색깔이 조금 마음에 들어요, 저는. 보이시나요? 약간 모던해 보이고.
되게 약간 도시의 감각 그런 느낌이야.
자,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신림역 실내 공기질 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되게 빨리 운영하네.
그니까.
아침 5시 40분?
진짜 빨리 오지 않아?
그러게. 근데 진짜 엄청 빠르다.
신기해.
호들갑 좀 떨지 마. 온다, 온다, 온다. 신림선. 야, 신림선 써져 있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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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제 우리 타야 돼, 타야 돼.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뒤가 뚫려있어. 그리고 기관사가 와. 나 기관사가 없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보이는 거야. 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뒤에 여기처럼 다 뚫려서 보이더라고.
아, 그렇네.
그리고 여기는 신기하게 문이 없다.
오른쪽 넘어질 수
이 뒤에 너무 신기한데? 야, 뒤에 이거 너무 신기한데?
대박. 대박이다.
대박 신기해. 그러니까 이게 보이니까 너무 신기하다.
신기해. 그니까.
그리고 진짜 빠르다.
Doors are on the right. 출입문 닫힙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laughs> 이제 여기서 나가면 뭐가 있죠? 바로?
서울대학교 정문이 있습니다.
네, 조금 걸어야 되긴 하지만 그 정도 걷는 거는 <laughs> 건강에 좋기 때문에 네, 그 정도 걷는 건 건강에 좋습니다.
네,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나가서 서울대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에스케이크 가고 너는 계단으로 가는 중이야.
시작. 이렇게 걷다 보면 차가 나옵니다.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딱 정문까지 5분 정도. 이렇게 서울대로 오는 경로가 하나 늘었습니다. 여러분도 서울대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